안녕하세요. 패밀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심곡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안쪽에 저쪽으로 도로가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도로가 한 블록 안쪽에 위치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주변으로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조용한 주거단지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타곡공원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길로 이 좌측으로 나가시게 되면 인천 2호선 서구청역까지 도보로 한 7, 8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역세권인 현장이고요. 서구청 쪽에 상업 인프라 굉장히 좋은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저 앞쪽으로도 근린생활시설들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현장 오늘 굉장히 좋은 현장인데요. 1층 현장이에요. 바로 이 현장입니다. 네, 저희가 보실 현장은 저 뒤쪽에 있는 동, 뒷동 현장이고요. 반계단만 올라가시면 되는 1층 현장입니다. 이 앞쪽으로는 주차장 모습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자주 주차할 수 있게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고요. 해당 현장 전용 18평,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온 현장입니다. 바로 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좀 들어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 전용 18평으로 굉장히 넓고요. 주거 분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베란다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요. 해당 현장 4층 중 1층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반계단만 올라오시면 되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주거 분리되어 있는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이쪽에 방 모습 좀 보이고 있죠. 네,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신발장 두 칸을 이렇게 넓게 시공을 해두셨습니다. 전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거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주방 옆으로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가장 큰 방이고요. 네, 안쪽으로 화장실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 보여드리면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거의 12자, 11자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11자 반, 한 3m 40 정도 되고요. 이쪽, 현재 이쪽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12자, 3m 60 정도 돼 보입니다. 이 앞쪽으로는 타곡공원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공원 모습 뻥 뚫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부부욕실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특 올수리가 완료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수전 빠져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도 답답하지 않게 베란다 쪽으로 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넓은 안방 모습이에요. 가장 큰 방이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맞은편으로 방 두 개 보이고 있는데요. 가기 전에 이 왼쪽으로 이렇게 가정욕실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가정욕실 깔끔하게 넓은 가정욕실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수전 잘 빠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두 번째 방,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모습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6자, 거의 6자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1m 60, 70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 벽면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거의 7자, 한 2m 정도, 2m 10 정도 돼 보입니다. 이 앞쪽으로도 보시면 공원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이렇게 돌면 아까 보셨던 가정욕실 옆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모습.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현재 벽면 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여기가 10자 3m 정도 되고요. 이쪽 창호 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여기가 한 6자 반 정도, 거의 7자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 1m 90 정도 돼 보이고요. 이 앞쪽으로는 아파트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 살짝 막혀 있는 게 이쪽은 뚫려 있는데요. 이게 조금 단점일 수 있습니다. 네, 문 열어놓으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문 열어놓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일자형 주방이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콘센트 빠져 있어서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3구간 수탑 잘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올리모델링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가게 되면 주거 분리된 거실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거실 굉장히 넓고요. 이쪽, 현재 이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현재 여기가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가 거의 13자, 14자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4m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거실 모습이고요. 이쪽, 현재 이쪽으로 사선으로 예쁘게 조명 들어가 있는데 이쪽을 아트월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거의 11자 반, 12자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3m 50 정도 돼 보이고요. 또 상당히 넓고요. 이 앞쪽으로는 네, 베란다 모습. 여기까지 해서 이쪽으로 수전 빠져 있어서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도 뻥 뚫려 있습니다.
네, 답답하지 않게 뻥 뚫려 있고 레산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거의 통베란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 빨래 건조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아까 방에서 보여드렸던 방에서 연결되는 창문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심곡동 현장이에요. 전용 18평 굉장히 넓은 현장이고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2호선 서구청역까지 도보로 한 7분에서 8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해당 현장에서 바로 옆쪽으로 타곡공원도 마련이 되어 바로 옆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서곡근린공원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근린공원 굉장히 넓은데 이쪽에 지금 현재 저희 위치에서 5분 정도만 걸어가면 되는 현장입니다. 네, 해당 현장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